장준희, 한지윤, 류가현, 진하희. 중복자는 우리가 2020년에 우리가 무슨 일이 있었어요? 코로나가 있었죠? 그로 인해서 저희가 경기를 비대면 경기만 했어요. 아니, 인사할 때 인사를 받으셔야죠, 여러분. 자, 심사위원 여러분 차렷, 경례. 네, 심사위원장
여기 이제 오프라인으로 왔으니까 연습했던 것만큼
5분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는 종목입니다. 10시 50분에 준비. 그거는 그래야 되지 뭐 하나하나 어떻게 봐. 알아서 체크해줘 따로. 포토존. 어디 있는지 확인해서 나한테 빨리 알려줘. 지금 빨리 가서.
넘어갔습니다.
심사위원님, 김미용님, 김미솔님 무대 앞으로 오세요. 가방 챙겨가세요. 여기는 작품 심사하는 곳입니다. 가방을 이 위로 올려버려요.
Upon a single note, other notes are blessed, come back to you. Anyone who wants the whole show, re mi fa. Feeling comes surrounding me. It's still all at ease when I gush in this you. This is how you make me feel. When I gush in this sweet feeling come away. I'll admit I feel you when you are near before.
로비에서 준비해 주세요. 로비에.
Where do I stand?
왜냐하면 자리를 못 찾을까 봐 우리가 자리 안
배 교육이사로 있는 은광이라고 합니다. 지금 학생들이 열띤 현장에서 이렇게 대회에 임하고 있는데요.
자, 경기 종료.
참가자분들 만나보면서 소통 한번
종료하겠습니다. 자, 동작 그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좀 전에 인터뷰했던 학생도 판타지 부문에 지금 열심히 임하고 있는데요.
퇴장해 주세요.
혹시 이번
자, 한국무용 발레도 퇴장하시면 됩니다. 네일아트 들어오세요. 네일아트. 엠보 업스타일 중에 basic 웨딩 이브닝 창작, 고전머리 중에 쪽머리, 새앙머리, 퓨전 고전. 이름이 아트래시 경기하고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트래시 경기하고 있는 사람한테 주세요. 자, 경기 종료 10분 전입니다. 네일케어 경기 종료 10분 전입니다.
네, 지금까지 2교시였고요. 이제 조금 있다가 3교시
커트펌 입장하겠습니다. 자, 짐 정리해서 퇴장하시면 됩니다. 네일케어는 짐 정리해서 퇴장하시면 됩니다.
보니까 용기가 사실 좀 독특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컴팩트한 느낌이 있는데 혹시 어떤 지금 말씀해주신 회사의 어떤 그
지만 퍼레이드 심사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6교시 경기가 끝나는 대로 퍼레이드 심사를 하게 되겠습니다. 6교시 경기 특수
아트마스크 55번 왔어요? 아트마스크 55번 왔습니까? 네. 자, 마지막 한 명. 판타지 35번.
뭐 아카데미별로 단체별로 찍을 수 있게 시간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금상이지만
네, 안녕하세요. 저희 3년 만에 하는 오프라인 행사에 이렇게 많은 이렇게 참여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이 협회가 생긴
만에 하는 대회니까 팬클럽 분들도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좋네요. 네, 사회자의 호명 맞춰서 여러분들이 커팅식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커팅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3년 4개월 동안 여러분들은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겪어보는 그런 고통을 받으셨을 겁니다.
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수들을 위해서 진행되는 동안에 다음 상 받으실 분들을 미리 호명할 테니까요. 무대 오른쪽으로 올라오셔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KBS 거제 구혜주 대표님, IBR의 양윤정 이사님, IBR 성남 박혜정 원장님, IBR 수원의 마지막으로 받으실 분들 한 번만 더 성함 호명하겠습니다. 전시훈 원장님, 강정원 대표님, 위정옥 주임님, 김아름님.
상장 시상 후에 왼쪽에 무대 하단 쪽에 계시는 저희 도우미 분들은 꼭 상장 다시 수거해 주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메달은 주셔도 되고요. 상장은 꼭 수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괜찮으신 거죠? 걱정이 많이 되는데 여러분 힘드실까 봐 여러분 돌아가셔서 동료분들과 선생님과 더 만끽해 주시고 오늘은 우리가 서로를 서로 배려하는 자리라고 여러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상장 안 나갔습니다. 코리아 아카데미 어워드 수상자분들 무대 앞쪽에 계셔야 돼요. 상 받으신 분들 단체 사진 있습니다. 상 받으신 분들 가지 마세요. 무대 앞쪽에. 펌 기본형 61번 최민기 사진 촬영이 있겠고요. 네, 네일 부문 금상 수상자분 호명하겠습니다. 미리 호명하겠습니다. 무대 밑에서 대기해 주십시오. 호명하겠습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일 살롱아트 13번의 손수인, 원톤 스캅처 2번의 전다윤, 원톤 스캅처 젤입니다. 4번 김경민, 원톤 스캅처 아크입니다. 네. 네, 수상자. 네, 대상 부문 도움 주시겠습니다. 여기 두 개는 네일 없죠? 여기 슈가링 슈가링은 네일 없죠? 반영구 전체 시상해 주실 분들 호명해 드리겠습니다. 더 다이어트의 정광원 부사장님, 슈가 36.5의 김아름님, 판디스의 배유미 대표님 무대 위 왼측 상단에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피부 슈가링 반영구 전체입니다.
지금 무언가를 엄청 해드릴 수 있진 않지만 그랑프리 네일 부문 프렌치 1번의 신아림, 헤어 부문 커트펌 4번 이윤희, 펌 기본 30번 한수연, 커트그라 1번 박솔비님까지입니다. 네일 회장님 두 분 사진은 같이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해주실까요? 그리고 오늘 도움 주신 후원사, 협찬사 대표님, 그리고 각 단체 강사님과 원장님, 대표님들 무대 앞에서 잠깐만 기다려주시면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